하나님 말씀은 창세기 오 장 이십일 절부터 이십사 절, 구약성경 칠 페이지에 있습니다. 창세기 오 장 이십일 절부터 이십사 절. 에녹은 육십오 세에 므두셀라를 낳았고 므두셀라를 낳은 후 삼백 년을 하나님과 동행하며 자녀들을 낳았으며 그는 삼백육십오 세를 살았더라. 에녹이 하나님과 동행하더니 하나님이 그를 데려가심으로 세상에 있지 아니하였더라. 아멘. 오늘은 창세기 오 장 이십일 절부터 이십사 절까지의 본문을 통해서 하나님과 동행이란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사람들은 오래 사는 것, 장수, 그것도 기왕이면 건강하게 오래 사는 것, 즉 건강장수를 소망합니다. 그런데 그냥 마냥 오래 살기만 하는 것이 늘 좋은 것만은 아닐 수도 있습니다. 이 땅에서 오래 살긴 하는데 별 의미 없는 그런 삶을 살거나 또는 죄악된 삶을 계속 이어가는 것은 오히려 저주가 될 수도 있는 것이죠. 예를 들면 칠십 살까지는 하나님 잘 믿다가 팔십 되기 전에 죄악에 빠져 살다가 그만 회개도 못한 채 죽는다면 차라리 칠십 세 정도까지만 사는 것이 그에게는 훨씬 더 좋은 것입니다. 차라리 좀 일찍 가더라도 천국에 들어가는 것이 훨씬 더 좋은 것이죠. 마치 가난할 때는 하나님 잘 믿다가 부자 되니까 타락해서 심판을 면치 못한다면 오히려 부자가 된 것이 저주가 될 수도 있듯이 말입니다. 물론 부자도 되고 또 잘 믿어서 천국 가면 더 좋겠지요. 자, 그런데 오늘 본문이 기록된 창세기 오 장에서는 최초의 사람 아담부터 노아의 아버지 라멕에 이르기까지 그 수명을 보면 보통은 구백 살 넘게 살았고요. 적게는 칠백 살 이상을 살다가 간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녀를 낳는 것도 육십오 세부터 뭐 백팔십칠 세도 자녀를 낳고 그걸로 끝이 아니라 이후에도 계속 자녀를 더 낳다가 천수에 가까운 수명을 살다 간 것입니다. 이렇게 오늘날과 비교하면 상상을 초월해서 오래 살다 보니까 어떤 사람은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이렇게 오래 살 수 있나, 이건 그냥 신화, 옛날 얘기 아닌가 의심하는 경우도 있는데, 그런데 우리가 좀 생각해보면 사실 최초의 인류인 아담의 원래 수명, 원래 수명은 뭐였을까요? 한마디로 수명이 없습니다. 뭐냐면 즉 수명이 정해지지 않은, 즉 영원한 삶이었던 거죠. 죄 짓기 전에는. 그렇다고 한다면 그러한 영원한 삶에 비한다면 천년? 아니 심지어 만년이라도 짧은 겁니다.
최초의 사람인 아담은 죄의 결과로 그 귀한 영생을 놓쳐버린 거죠. 이렇게 욕심으로 죄를 지으면 죄 짓는 그 순간만큼은 딱 좋을 것 같지만 결국은 보통 손해가 아닌 어마어마한 값어치를 매길 수 없는 그런 손해, 즉 영생에서 사망으로 변하는 그런 결과를 얻는다는 것이죠. 그래서 말씀은 경고합니다. 골로새서 삼 장 오 절에 그러므로 땅에 있는 지체를 죽이라. 곧 음란과 부정과 사욕과 악한 정욕과 탐심이니 탐심은 우상숭배니라. 아멘. 어쨌든 이 죄의 대가로 아담은 영생을 놓치고 하나님이 정하신 대로 세상에 죽음이 들어오면서 수명은 점점 줄어들게 됩니다. 그래서 앞서 말한 대로 구백 년, 팔백 년, 칠백 년 이것도 오래 산 것 같지만 사실은 영생에 비하면 확 줄어든 거죠. 그러다가 이것이 계속 더 줄어서 나중에 모세대에 이르러서는 백이십 살로 확 줄어버립니다. 그러다가 이후로도 또 역시 줄어서 평균 뭐 칠십, 팔십 년 그게 된 것입니다. 물론 요즘 우리 대한민국은 점점 장수국가가 되면서 뭐 팔십 대, 구십 대 이렇게 되지만 전 세계적으로 볼 때는 이 평균 수명이 칠십, 팔십으로 줄게 된 거죠. 그래서 시편 구십 편 십 절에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리의 연수가 칠십이요 강건하면 팔십이라도 그 연수의 자랑은 수고와 슬픔뿐이요 신속히 가니 우리가 날아가나이다. 그런데 이런 안타까운 상황에서도 오늘 본문의 에녹은 다른 사람들과는 확실히 다른 모습을 보여주는데요. 즉 공식처럼 아무개가 몇 살 때 아들을 낳고 이후에는 쭉 자녀들 낳다가 뭐 팔백 대 또 구백 대 그 나이에 죽었다. 일 절부터 삼십이 절까지 다 그렇습니다. 그렇게 진행이 됩니다. 그런데 에녹만큼은 다르죠. 이십일 절부터 이십삼 절까지의 말씀을 보면 에녹은 육십오 세에 므두셀라를 낳았고 므두셀라를 낳은 후 삼백 년을 하나님과 동행하며 자녀들을 낳았으며 그는 삼백육십오 세를 살았더라. 여기까지만 보면 아, 복도 없네. 에녹은 삼백육십오 살 새파란 나이에 죽었네. 그때 기준으로는 그렇게 생각할 수 있겠죠. 그러나 사실 자세히 읽어보면 에녹이 삼백육십오 세까지만 살다 죽은 게 아니라 이십사 절 말씀처럼 에녹이 하나님과 동행하더니 하나님이 그를 데려가심으로 세상에 있지 아니하였더라. 즉 유독 에녹만큼은 이 땅에서 삼백육십오 년을 살다가 죽지 않고 살아있는 상태에서 하나님이 하늘로 데려간 것입니다. 자, 왜 그러셨을까요? 아마도 상상만 하던 천국, 그저 신화련이 아니면 먼 미래의 일이라고 두루뭉실하게 생각하던 그런 사람들에게 에녹 사건은 하나님의 존재 그리고 천국 영생에 대한 산교육이 되었던 것입니다. 사람들은 에녹을 통해 와, 천국 영생이 있네. 하나님 살아 역사하시네. 한번 상상해보죠. 만일 우리 호산나 교회에서도 아무개 집사님, 권사님이 죽지 않고 에녹처럼 하늘로 올라가게 된다면 그분이 나 먼저 갑니다. 빠이빠이. 나중에 천국에서 봐요. 라고 한다면 아마도 어마어마한 교훈적인 효과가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창세기 오 장의 많은 이들 중에 왜 유독 에녹만이 이렇게 산채로 들림을 받았을까? 이십이 절에 보면 삼백 년을 하나님과 동행하며 이십사 절에도 하나님과 동행하더니 이렇게 반복적으로 하나님과 동행하였음을 강조해서 말씀하는데요. 이 동행이라고 하는 것은 성경 원어로 걷다, 나아가다, 계속하다, 생활하다, 함께 가다, 교제하다 그런 뜻이 있습니다. 즉 에녹은 이렇게 하나님과 친밀한 교제의 삶을 살았다는 것입니다. 반면에 다른 사람들에 대해서는 어떻게 기록합니까? 그냥 낳고 그냥 가고 그럭저럭 이제 살다 간 것으로만 수명만 간단히 기록이 되어 있는 거예요. 사실 오늘 오 장의 인물들은 그 조상 아담과 굉장히 가까운 시대입니다. 다 몇 대 안 올라가서 인류의 조상 아담이 있는 거예요. 만약에 내 아버지가 아담이다, 할아버지가 아담이다, 증조부, 고조부가 아담이라고 한다면 아담에 대한 그 이야기를 더 실감나게 많이 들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그 아담이란 존재 자체만으로도 산 교육이 되어서 다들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았을 텐데, 즉 아담의 장단점 등등이 잘 전해져 와가지고 그러한 교훈이 교과서가 되어가지고 마음의 교과서가 돼서 삶에 잘 적용한다면 정말 그들도 참 믿음 가운데 하나님과 동행했을 것 같은데, 그러나 실상은 그렇지 않았다는 거예요. 성경은 오직 에녹만을 하나님과 동행했던 인물로 거듭 강조해서 기록함으로써 그는 하나님과 동행한 그런 인물의 모델이 된 것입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과연 에녹처럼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은 어떤 삶일까? 한번 살펴보기 원하는데, 첫 번째로는 일상 속에서 하나님과 더불어 사는 것입니다. 이것을 네 글자로 표현하자면 신앙생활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신앙생활하면 그냥 너무 가볍게 쓰죠. 그냥 신앙생활 했어. 물론 신앙생활이라는 게 어떤 다른 특이한 것이 아니라 말 그대로 생활입니다. 어디 뭐 속세를 떠나서 특별하거나 유별난 삶을 산 것은 아닙니다.
이십이 절에 보면 므두셀라를 낳은 후 삼백 년을 하나님과 동행하며 자녀들을 낳았으며, 그저 다른 사람들처럼 태어나서 성장해서 결혼해서 가정 꾸리고 아이 낳고 뭐 그렇게 생활한 겁니다. 그런데 그 앞에 신앙 있죠? 그냥 생활이 아니라 신앙생활. 그것이 진짜 하나님과 동행하며 살아왔다는 거예요. 이후에도 물론 쭉 아이 낳고 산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하나님과 동행하며 이 부분만 뺀다고 한다면 창세기 오 장의 다른 인물들과도 다 똑같습니다. 다만 다른 점은 하나님과 동행하며 이것인데, 이것은 신앙생활, 즉 믿음으로 살았다는 것입니다. 그냥 막 살지 않고 대충 살지 않고 신앙생활을 온전히 했다는 거예요. 하나님 은혜 가운데 거하면서 하나님 뜻대로 살았다는 것입니다. 마치 오늘날의 신실한 그런 신자들처럼 하나님을 찬양하고 기도하고 예배하고 일상의 삶 속에서 하나님과 동행하는, 하나님을 믿는 자답게 살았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전도의 삶도 살았습니다. 신약성경 유다서에도 보면 거기서 에녹이 당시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심판을 경고하며 전도하는 내용도 나옵니다. 유다서 일 장 십사 절, 아담의 칠대손 에녹이 이 사람들에 대하여도 예언하여 이르되 보라, 주께서 그 수만의 거룩한 자와 함께 임하셨나니 이는 뭇사람을 심판하사 모든 경건하지 않은 자가 경건하지 않게 행한 모든 경건하지 않은 일과 또 경건하지 않은 죄인들이 주를 거슬러 한 모든 완악한 말로 말미암아 그들을 정죄하려 하심이라 하였느니라. 아멘. 자, 이 유다서의 본문은 간단히 말해서 에녹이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심판을 선포하면서 회개를 촉구했던 것이죠. 이렇게 에녹은 삶의 그런 모든 현장 속에서, 즉 일상 속에서 온전한 신앙생활의 모범이 되었던 것입니다. 오늘날로 말하면 신실한 신자의 삶을 살았던 것이죠. 이것은 당시 사람들의 세상 풍조와는 달랐던 것이죠. 자, 두 번째로는 하나님과 계속 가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동행하는 것은 신앙생활이면서도 그것이 하나님과 계속 끝까지 가는 것입니다. 끝까지 동행이죠. 이 동행의 뜻 중에는 계속하다라는 뜻이 있음을 말씀드렸는데, 자, 에녹은 하나님 받으시기에 합당한 이런 신앙생활이 그가 들림받는 그날까지도 한결같았다는 거예요. 우리가 살면서 뭔가를 한번 하겠다. 이것은 나름 어렵지 않습니다. 뭐 까짓 거 어려워도 힘들어도 한번 해보는 거야. 그러나 그것을 삼 일 동안 한다? 흔히 뭐 작심삼일이라는 말도 있죠. 자, 그래도 또 맘먹고 삼 일 할 수 있어요. 일주일 한다? 한 달 한다? 일 년 한다? 심지어 강산도 변한다는 십 년을 한다? 근데 에녹은 삼백 년, 삼백 년 넘게 한 거예요. 하루하루, 한 달 한 달, 한 해 한 해 모이고 모여서 삼백 년. 그렇습니다. 중요한 것은 꾸준히 했다는 것입니다. 사실 꾸준함에서 능력이 나오는 것이죠. 제 기억을 돌이켜보면 아기가 태어나서 자라나다가 어느 날 처음으로 말을 시작할 때 참으로 신기합니다. 그런데 그렇게 되기까지 사실은 수천 수만 번 이상 들으면서 옹알대다가 결국은 말문이 터지게 되는 거죠. 즉 계속 들으면서 혀를 움직이는 시간이 계속 있었기 때문이죠. 이토록 꾸준히 계속하는 것은 굉장히 중요한 것인데요. 과연 우리의 신앙생활도 에녹처럼 한결같고 꾸준했는가라고 생각해보면 그것은 결코 쉬운 게 아니죠. 행여 뭐 초반엔 뜨거웠다 할지라도 삼 년, 오 년, 십 년 세월 가면서 때로는 무뎌지고 무감각해지고 지겨움을 느끼기도 하고, 때로는 뭐 믿다 말다가 다시 믿다가 좀 진하게 믿었다가 흐릿하게 했다가 또 딴 길로 샜다가, 그리고 혹 어떤 이들은 뭐 환상을 받니 방언을 했느니 별별 능력을 체험했어도, 저는요 뭐 옛날엔 열심히 했는데요, 지금은 뭐 이런저런 이유로 방학했어요. 이런 사람도 있고요. 또는 뭐 상처받았어요. 시험 들었어요. 이렇게 꾸준하지 못하고 옆길로 새는 경우들도 종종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이 꾸준함이 쉽지 않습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나는 못한다, 난 안 된다 라고 생각해서는 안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생각을 바꾸시기 바랍니다. 우리의 이 인생 여정을, 우리의 이런 신앙생활을 영원한 천국을 향한 여행이라고 한번 생각해 보세요. 목적지는 당연히 천국이죠. 그런데 이 즐거운 여행에 있어서 핵심은 무엇일까요? 물론 아름다운 풍경도 만나는 음식도 중요하지만 과연 그 여행을 누구랑 같이 가는가, 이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아주 맛있는 음식도 싫어하는 사람과 먹으면 참 쉽지 않죠. 그리고 좋은 풍경도 눈에 잘 안 들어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누구와 함께 여행하느냐, 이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찬송가 사백삼십 장 가사에 보면 주와 같이 길 가는 것 즐거운 일 아닌가, 그런 가사가 있죠. 주님과 함께하면 너무나 즐겁다라고 찬양하는 것이죠. 사실 우리의 신앙생활이 즐겁지 않을 이유가 없는 것입니다. 왜 그럴까요? 우리의 신앙생활은 주님과 함께 가는 길이기 때문입니다. 나를 가장 사랑하시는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것이기 때문에 만약에 그럼에도 즐겁지 않다면 우리는 가던 길을 멈추고 점검해 봐야 할 것이죠.
내가 혹시 다른 것에 치우쳐 있지 않은가? 마귀에게 속고 있진 않은가? 세상 쾌락에 빠져 있는 거 아닌가? 주님보다 다른 것에 한눈 팔고 있었지 않는가? 그리고 또 한 가지 중요한 것은 하늘의 소망을 두어야 한다는 것이죠. 에녹을 통해서 우리는 그 누구도 흉내조차 낼 수 없는 하나님만이 하시는 그 위대한 기적을 또 보게 된 것이죠. 죽음을 보지 않고 천국에 들림받는 그 놀라운 사건은 마치 무더위에 얼음물 들이키듯이 세상 일에 젖어있던 우리의 심령을 일깨우는 놀라운 사건인 것입니다. 비록 우리가 지금은 이 땅에서 지지고 볶고 뭐 이렇게 저렇게 살고 있지만 우리도 올라가는 에녹처럼 그렇게 올라가는 시기, 그 때와 모양새만 다를 뿐 결국 에녹이 간 천국에 우리도 가게 될 것이라는 그런 천국 소망을 잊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그런 천국 소망이 없다면 마치 앙꼬 없는 팥 없는 찐빵이나 김 빠진 사이다처럼 우리의 세상살이 신앙생활 다 허무하게 느껴질 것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비록 우리의 모습이 지금은 자기 자신 보기에도 참으로 부족하고 연약하고 답답하다 하더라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에녹을 불러 올리신 전능하신 하나님, 그 동일하신 하나님이 날 구원하신 나의 아버지 하나님이시고, 그래서 우리 또한 천국 영생의 길로 끝까지 인도해 주실 것을 굳게 믿으시기 바랍니다. 시편 구십 편 십 절 다시 한번 읽어드리면, 우리의 연수가 칠십이요 강건하면 팔십이라도 그 연수의 자랑은 수고와 슬픔뿐이요 신속히 가니 우리가 날아가나이다. 우리가 걸어가다 못해 뛰어가다 못해 날아가고 있어요. 이토록 어마어마하게 빨리 지나가는, 그야말로 날아가는 이 시대를 우리가 불평, 근심, 어영부영, 세월 허송하지 말고 에녹처럼 우리의 일상 가운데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뜻대로, 즉 믿음으로 꾸준히 끝까지 하나님과 동행하는 그런 신앙생활하는 그런 삶을 통해서 속히 다가오는 영광의 그날을 기쁨으로 맞이하는 우리 모두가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아멘. 거룩하시고 우리 인간의 생사화복을 주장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그리고 우리를 위해서 천국을 예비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감사와 기쁨으로 예배하며 귀한 주님의 말씀을 들었습니다. 우리가 그저 세상에서 건강 장수만을 바랄 것이 아니라 더 중요한, 더 우선순위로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온전한 신앙생활, 하나님 기뻐 받으시는 그런 신앙생활 될 수 있도록 우리의 일상 가운데 세밀하게 간섭하시고 성령의 도우심으로 이끌어 주옵소서. 그래서 하나님과 계속 끝까지 동행할 수 있도록 인도하시며 무엇보다 하늘의 소망을 두고 이 땅에 얽매이지 말고 믿음으로 믿음으로 힘차게 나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그야말로 날아가는 이 시대에 한눈 팔지 말고 하나님과의 동행을 기뻐하며 즐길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축복하며 기도합나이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또 귀한 물질을 올려드립니다. 그 외에도 지난 한 주간도 이모저모로 주님을 위한 수고와 땀을 올린 심령들도 있습니다. 그리고 복음을 전하는 심령, 주를 위한 모든 헌신과 물질 주님께서 기뻐 받으시고 풍성한 은혜와 권능으로 덧입혀 주시옵소서. 육신의 질고로 어려움 당한 심령들, 그리고 우리 선교사님들과 선교지 그 교회도 함께하여 주시고 마음에 품고 기도하는 전도 대상자들 가운데도 좋은 열매 맺게 하여 주시옵소서. 부족한 종이 빈 것보다 더 풍성하게 넘치도록 채워주실 줄 믿사옵고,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그 놀라운 사랑과 우리를 도우시는 성령님의 내주교통 세밀한 인도하심이 오늘 하나님과 더 동행하기로, 더 가까이 동행하며 믿음으로 끝까지 주님께 나아가기를 소망하는 우리 믿음의 가정들, 심령들, 그리고 선교지, 선교사님들 위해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